여러분, 지금 바로 이 순간 이천이십육 년에 한국의 운명이 완전히 뒤바뀔 것입니다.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불과 일 년 남았습니다. 이 땅 위에 거대한 영적 충격이 몰려옵니다. 한반도 전체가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될 것입니다. 수백만 명이 빛과 어둠 사이에서, 변화와 고립 사이에서 결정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은 우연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이건 단순한 동영상이 아닙니다. 당신이 여기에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부르심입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 예언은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사십 년간 예견된 메시지, 그리고 삼백만 명 이상이 그 영향력을 이미 목격했습니다. 지금 공개된 이 메시지는 한국을 향한 하늘의 경고이자 기회입니다. 오늘 저는 미국의 한 목사가 깊은 기도 중에 받은 충격적인 계시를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이 목사는 한국어도 모르고 한국에 대해 깊이 공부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어느 밤 그는 불타는 떨기나무처럼 소멸되지 않는 강력한 비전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국은 영적 결정을 내려야 한다. 이것이 그가 받은 첫 번째 메시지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과 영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공개될 이 내용은 여러분의 영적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이 오기 전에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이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여러분, 방금 말씀드린 이천이십육 년의 충격적인 예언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왜 하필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할까요? 모든 것은 한 미국인 목사의 기도 시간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밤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미국 캘리포니아의 작은 교회에서 데이비드 윌슨 목사는 평소처럼 늦은 밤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사십 년간 목회 생활을 해왔지만 그는 이날 밤 전에는 한국에 대해 단 한 번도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갑자기 제 온몸이 전기에 감전된 것처럼 떨렸습니다. 숨을 쉴 수 없었어요. 마치 거대한 손이 제 가슴을 누르는 것 같았습니다. 윌슨 목사의 목소리는 그 기억을 떠올리며 여전히 떨립니다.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반 안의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완전한 어둠 속에서 한반도의 지도가 불타오르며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한국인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내 영혼이 알았습니다. 이것은 한국이었습니다. 그가 본 한반도는 단순한 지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살아 숨쉬는 생명체였습니다. 북쪽에서 남쪽까지, 동쪽에서 서쪽까지 모든 곳이 불꽃으로 휩싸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불꽃은 파괴의 불이 아니었습니다. 그 불꽃은 살아있었습니다. 숨을 쉬었습니다. 때로는 밝은 금빛으로 빛나다가 순식간에 깊은 파란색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어둠에 삼켜지는 듯했다가 갑자기 붉은 불꽃으로 폭발했습니다. 윌슨 목사는 세 시간 동안 꼼짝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무릎은 바닥에 못 박힌 듯했습니다. 그의 눈은 계속해서 그 환상을 바라보았습니다. 빛과 어둠의 싸움이 한반도 전체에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들려온 목소리는 천둥보다 컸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속삭임처럼 부드러웠습니다. 목소리는 말했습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육 년의 결정적인 선택의 시점에 도달할 것이다. 이 선택은 단순한 정치적 결정이 아니다. 이것은 영혼의 선택이다. 빛과 어둠 사이의 선택이다. 이 선택이 수백만 사람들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할 것이다. 윌슨 목사는 그 메시지를 받은 후 칠 일 칠 밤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는 음식도 먹지 못했습니다. 그의 아내는 병원에 데려가려 했지만 그는 거부했습니다. 내 몸은 약해졌지만 내 영혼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해졌습니다. 나는 알았습니다. 이 메시지는 반드시 한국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한다는 것에. 일주일 후 두 번째 환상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한반도 전체에 퍼져 있는 수천, 수만 개의 작은 빛들이 보였습니다. 사람들의 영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보았습니다. 어떤 빛들은 점점 더 밝아지는 반면 다른 빛들은 서서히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의 선택입니다. 각 사람이 자신의 영혼 안에서 내려야 할 선택입니다. 빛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어둠에 머물 것인가. 그리고 이 개인적인 선택들이 모여서 한 나라의 운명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윌슨 목사의 눈에는 이제 확신이 가득합니다. 그는 알고 있습니다. 이 환상은 단순한 재앙의 예언이 아니라는 것에, 이것은 변화, 깊은 내면의 변화에 대한 부르심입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꼭 말해주세요. 이천이십육 년은 파괴의 해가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의 해입니다. 각성의 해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내면을 들여다보고 영적인 빛에 키워나가야 합니다. 이 놀라운 예언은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를 향한 사랑의 부르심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깨우기 위한, 더 높은 의식으로 나아가기 위한 부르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예언의 두 번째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한국에 나타날 새로운 지도자에 관한 충격적인 계시입니다. 그는 누구이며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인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윌슨 목사의 환상은 첫 번째 계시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 밤, 더 강렬한 두 번째 계시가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한반도의 운명을 바꿀 한 인물에 관한 구체적인 메시지였습니다. 불꽃 속에서 한 남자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마치 불에 타버린 폐허 속에서 피어난 것 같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처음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두 손을 들어 올렸을 때 나는 그가 불에 타지 않는 두루마리를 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윌슨 목사는 이 장면을 놓치지 않으려는 듯 눈을 감고 다시 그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의 눈이 커졌습니다. 제가 본 환상에서 가장 충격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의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한국을 이끌고 있는 사람은 그의 임기를 마치지 못할 것입니다. 환상 속에서 저는 현재의 권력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치 쓰러지는 탑처럼요. 그리고 그 폐허 속에서 이 새로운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그 두루마리는 주변의 모든 것이 불타고 있는데도 전혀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자체적으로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점점 더 강해져서 결국에는 그 남자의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윌슨 목사에 따르면 그 두루마리에는 한글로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어를 읽을 수 없었지만 그 이름의 의미는 그의 영혼에 직접 전달되었습니다. 그 이름은 화합의 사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분열된 것을 하나로 만드는 사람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본 순간 저는 그가 평범한 정치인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윌슨 목사가 묘사하는 이 인물의 특징은 매우 구체적이었습니다. 그는 오십 대 중반의 남성으로 평범한 외모지만 비범한 카리스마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오른쪽 손목에는 작은 화상 자국이 있었고 말할 때마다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는 양손을 각각 다른 방향으로 뽑고 있었습니다. 왼손은 과거를 향해, 오른손은 미래를 향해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한국의 전통적 가치와 미래의 혁신적 비전을 동시에 품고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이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그의 눈이었습니다. 그의 눈은 깊은 슬픔과 동시에 강렬한 희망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한국 사람들이 겪어온 모든 고통이 담겨 있었습니다. 분단의 아픔, 전쟁의 상처, 급격한 산업화와 현대화 과정에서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슬픔이 모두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눈은 미래에 대한 불타는 희망도 품고 있었습니다. 윌슨 목사가 본 환상에서 이 지도자는 놀라운 치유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걸어가는 곳마다 기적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가 손을 대는 곳마다 죽어가던 식물이 다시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가 지나가는 곳마다 오랫동안 마른 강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말을 할 때마다 오랫동안 적대적이었던 사람들이 서로 화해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능력에도 불구하고 그 지도자의 주변에는 항상 어둠의 세력이 맴돌고 있었습니다. 그를 유혹하고 그를 타락시키려는 어둠의 세력이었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항상 검은 연기 같은 형체들이 맴돌고 있었습니다. 그것들은 계속해서 그의 귀에 무언가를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권력, 부, 명예, 그리고 타협의 유혹이었습니다. 윌슨 목사의 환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천이십육 년에 이 지도자가 직면하게 될 결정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유월, 그는 두 갈래 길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한쪽은 밝은 빛으로 가득한 좁고 험한 길이었습니다. 다른 쪽은 어둠으로 덮여 있지만 넓고 편안해 보이는 길이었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히 개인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전체의 영적 운명을 결정할 선택이었습니다. 그가 빛의 길을 선택한다면 한국은 전 세계에 영적 빛을 전하는 등대 국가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어둠의 길을 선택한다면 한국은 물질적으로는 번영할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깊은 어둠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윌슨 목사는 이 예언이 언제 실현될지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시기를 받았다고 합니다. 환상 속에서 저는 달력을 보았습니다. 현재의 지도자는 그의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할 것입니다. 내년 이천이십육 년 초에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여 권력의 공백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이 화합의 사자가 나타나 한국의 운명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게 될 것입니다. 그는 이 정치적 변화가 단순한 권력 이동이 아니다, 영적인 의미를 가진 사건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윌슨 목사는 한 가지 중요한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지도자의 선택은 한국 국민들의 영적 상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그 지도자가 이천이십육 년에 어떤 선택을 할지를 결정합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개인의 영적 각성이 모여 국가의 운명을 바꿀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선택이 이천이십육 년 예언의 핵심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그 선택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국 앞에 놓인 두 가지 길이 어떤 것인지 더욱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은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윌슨 목사의 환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다음에 이어졌습니다. 한국이 선택해야 할 두 갈래 길에 관한 예언이었습니다. 환상 속에서 저는 한반도 전체가 갈림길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갈림길은 너무나 선명했습니다. 마치 실제로 그곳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윌슨 목사의 목소리는 이 부분을 설명할 때 더욱 진지해졌습니다. 그의 눈빛은 그가 본 것의 중요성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길은 처음에는 어둡고 좁은 복도처럼 보였습니다. 마치 동굴과도 같았죠. 하지만 그 복도 안으로 한 걸음을 내딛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누군가가 토치를 들고 앞장서기 시작했고 그로 불빛이 점점 강해지면서 복도 전체를 밝혔습니다. 이 첫 번째 길은 개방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정치적 개방이 아니라 영적인 개방이었습니다. 그 빛 속에서 저는 놀라운 광경을 보았습니다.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진실들이 드러나고, 오랫동안 막혀있던 관계들이 회복되고, 오랫동안 닫혀있던 문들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움 없이, 조작 없이, 순수한 진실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첫 번째 길은 화해의 길이었습니다. 남과 북, 과거와 현재, 전통과 혁신, 모든 대립되는 것들이 서로를 인정하고 포용하는 길이었습니다. 그 길을 따라 걷는 사람들의 얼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자유와 평화가 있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 같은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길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다른 쪽 길은 처음에는 넓고 화려해 보였습니다. 마치 호화로운 궁전으로 들어가는 입구 같았죠. 하지만 그 길로 몇 걸음 들어가자 뒤에서 무거운 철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 문이 닫히는 순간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이 두 번째 길은 고립의 길이었습니다. 외부적으로는 번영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내적으로는 깊은 두려움과 통제 속에 갇히는 길이었습니다. 그 길을 따라 걷는 사람들의 얼굴은 점점 굳어갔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자신의 생각조차 말하기 두려워했습니다. 모든 것이 감시되고 모든 것이 통제되는 사회였습니다. 겉으로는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보였지만 내면은 공허했습니다. 윌슨 목사는 이 두 갈래 길이 단순히 정치적 선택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한국 사회 전체의 영혼에 관한 선택이었습니다. 첫 번째 길을 선택하면 한국은 일시적으로 혼란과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변화는 항상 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그 길의 끝에는 진정한 자유와 화해, 그리고 영적 부흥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두 번째 길은 단기적으로는 안정과 번영을 약속했지만 장기적으로는 영적 죽음으로 이어졌습니다. 두 번째 길의 끝에서 저는 한국 사회가 물질적으로는 번영하지만 영적으로는 완전히 메말라버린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고 있었지만 그들의 눈에는 생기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살아있지만 영적으로는 죽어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윌슨 목사의 예언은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이제 예언은 지도자나 정치적 상황에 관한 것이 아니다. 한국 사람들 개개인의 마음에 직접 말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두 갈래 길 중 어떤 길을 선택할지는 결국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 속에서 결정됩니다. 지도자의 선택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 각자가 내리는 일상 속의 작은 선택들입니다. 여러분이 진실을 선택하는지 아니면 편안한 거짓을 선택하는지, 여러분이 용기를 선택하는지 아니면 두려움을 선택하는지, 여러분이 사람을 선택하는지 아니면 증오를 선택하는지, 바로 이 지점에서 예언은 지도자에 관한 이야기를 넘어 한국 국민 개개인의 마음에 직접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윌슨 목사의 예언에서 가장 감동적인 부분이 펼쳐집니다. 이것은 모든 한국인에게 직접적으로 전해지는 메시지입니다. 그 다음 장면은 제가 지금까지 본 환상 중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갑자기 한반도 전체가 보였는데 밤하늘 아래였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어두웠습니다. 하지만 곧 작은 빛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윌슨 목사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가 본 광경은 너무나 아름다웠기 때문입니다. 그 작은 빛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한 사람이었자. 그리고 그 사람 옆에 또 다른 빛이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빛, 또 다른 빛, 점점 더 많은 빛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윌슨 목사가 설명하는 이 장면은 한반도 전체에 퍼져나가는 영적 각성의 물결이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이 모든 빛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금빛 실로 엮어진 거대한 네트워크처럼요. 한 사람이 기도할 때마다 그 금빛 실이 다른 사람들에게로 뻗어나갔습니다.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모두 이 빛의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 황금빛 네트워크는 단순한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집단적 기도와 회개의 힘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영적 변화가 모여 국가 전체를 변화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환상 속에서 목소리가 말했습니다. 한국의 구원은 위에서 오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내면에서 올 것이다. 이 말은 정치적 지도자나 외부 세력이 아닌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속에서 변화가 시작되어야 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윌슨 목사는 이 예언이 단순한 종교적 메시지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한국인 모두에게 해당되는 영적 진실이었습니다. 그 빛의 네트워크 속에는 모든 종교, 모든 연령, 모든 배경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불교 신자, 기독교인, 무종교인, 젊은이, 노인, 모두가 이 영적 각성의 일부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종교적 신념이 아니라 마음의 정직함과 영적 깨달음이었습니다. 이 예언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집단적 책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운명은 단 한 사람의 지도자가 아니라 모든 국민이 함께 짊어져야 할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환상 속에서 저는 한국 사람들이 마치 거대한 거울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거울은 단순히 외모를 비추는 것이 아니다. 영혼의 상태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진정한 모습, 자신의 영적 현실을 직면하고 있었습니다. 이 거울은 한국인들에게 자신들의 잊혀진 영적 본질과 재연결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오랜 역사 속에서 잊혀졌던 영적 지혜와 전통적 가치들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 거울 앞에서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깨달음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내면에 항상 존재했던 빛을 발견한 것입니다. 윌슨 목사는 이 과정이 이천이십육 년 이전에 시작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한국인들은 내면의 여정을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정직하게 평가하고 필요한 변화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이 한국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하지만 윌슨 목사는 이 깨달음의 과정이 쉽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왜냐하면 특별한 시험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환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저는 갑자기 모든 빛이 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완전한 어둠이 한반도를 덮었습니다. 그리고 목소리가 말했습니다. 하늘의 침묵이 시작될 것이다. 이 예언의 다음 단계는 더욱 부정적입니다. 한국은 삼 일간의 영적 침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동안 하늘로부터의 어떤 응답도 어떤 신호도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진정한 신앙과 영적 결단의 시험이 될 것입니다. 윌슨 목사의 음성이 갑자기 더 깊고 무거워졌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가 지금부터 설명할 예언의 부분은 가장 두려운 부분이자 동시에 가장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름, 한국은 이전에 경험해본 적 없는 특별한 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하늘의 침묵이라고 부릅니다. 그가 말하는 하늘의 침묵은 정확히 삼 일 동안 지속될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은 마치 하늘이 닫힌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기도에도 응답이 없을 것입니다. 영적인 지혜를 구해도 침묵만이 있을 것입니다. 신호를 찾아도 목소리를 기다려도 오직 고요함만이 있을 것입니다. 마치 하늘이 한국을 향해 귀를 닫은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윌슨 목사는 이 침묵이 벌이나 저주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오히려 이것은 한국 사회 전체가 진정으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침묵의 시간은 외부의 소리, 심지어 하늘의 소리까지 차단함으로써 여러분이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시간입니다. 이것은 각자가 자신의 그림자, 자신의 두려움, 자신의 진정한 믿음과 가치를 직면하는 시간입니다. 그는 이 기간을 정적 재구성의 시간이라고 불렀습니다. 마치 컴퓨터를 재부팅하거나 집을 완전히 청소하는 것과 같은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삼 일 동안 여러분은 모든 외부적인 영향력과 간섭 없이 순수하게 자신의 영혼과 대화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무시해왔던 내면의 목소리, 억압해왔던 감정들, 회피해왔던 질문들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윌슨 목사는 이 침묵의 기간 동안 한국 사회 전체가 일종의 영적 마비 상태에 빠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교회들은 갑자기 활기를 잃을 것입니다. 영적 지도자들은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오랫동안 확신에 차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의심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전에는 명확했던 것들이 불분명해질 것입니다. 이 상태는 마치 집단적인 영적 정지 상태와 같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은 공중에 매달려 있는 듯한 느낌이 사회 전체를 감싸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물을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어떤 이들은 공포에 빠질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분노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체념할 것입니다. 그러나 윌슨 목사는 이 침묵의 기간이 매우 중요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한국인들이 진정으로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고 무엇이 진정 중요한지 재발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침묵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이 진정으로 믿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외부의 압력이나 기대가 아닌 자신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믿음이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윌슨 목사는 이 침묵의 기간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준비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이전보다 더 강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겨울이 봄을 준비하는 것처럼 이 영적인 겨울은 곧 다가올 새로운 영적 봄을 위한 준비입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가장 밝은 새벽이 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침묵의 기간 동안 한국 사회 내에 보이지 않는 분열이 생겨날 것입니다. 이것은 남북의 지리적 분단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분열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분열, 마음의 분열, 선택의 분열이 될 것입니다. 삼 일간의 침묵이 끝나고 난 후 윌슨 목사의 환상은 더욱 충격적인 장면으로 이어졌습니다. 한반도를 가로지르는 새로운 분단선이 나타난 것입니다. 제가 본 것은 휴전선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것은 지도에 그려진 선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불의 선이었습니다. 붉은 불꽃으로 이루어진 선이 한반도를 통해서 서로 가로지르고 있었습니다. 윌슨 목사는 이 선이 정치적 경계가 아닌 영적 경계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선은 살아있는 신앙과 죽은 신앙, 진정한 영성과 형식적인 영성을 구분하는 선이었습니다. 그 선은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변함에 따라 그 선도 함께 움직였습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선이 북쪽으로 이동하고 다른 지역에서는 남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것은 고정된 분단이 아니라 매 순간 변화하는 영적 경계였습니다. 특히 한강은 이 영적 변화의 강력한 상징으로 나타났습니다. 윌슨 목사의 환상에서 한강은 단순한 물줄기가 아니라 한국 국민의 영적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이었습니다. 때로는 한강이 말라붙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의 마음이 굳어지고 영적으로 메마를 때 일어났습니다. 또 다른 때에는 한강이 넘쳐흘러 주변의 모든 것을 치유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고 영적으로 깨어날 때 일어났습니다. 이 영적 분열은 가족, 이웃, 심지어 같은 교회 내에서도 일어날 것입니다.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는 도시들이 내적으로는 치열한 영적 전쟁터가 될 것입니다. 총알이나 폭탄은 없었지만 그곳에서 벌어지는 전쟁은 더욱 실제적이었습니다. 그것은 마음의 전쟁, 영혼의 전쟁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선택이 영적 생명과 영적 죽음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환상의 중심에는 하나의 숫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이었습니다. 환상 전체에서 이천이십육이라는 숫자가 반복해서 나타났습니다. 때로는 하늘에 쓰여 있었고, 때로는 물 위에 반사되었고 때로는 사람들의 손바닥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연도가 아니라 돌이킬 수 없는 전환점을 상징했습니다. 윌슨 목사는 이 숫자에 담긴 더 깊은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이와 육, 이 두 숫자는 특별한 상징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숫자 이는 선택, 두 갈래 길, 양극성을 상징합니다. 빛과 어둠, 생명과 죽음, 사랑과 두려움 사이의 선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숫자 육은 인간, 인간의 불완전함, 영적 투쟁을 상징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십육이라는 숫자가 십삼 년 주기의 끝을 의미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시작된 영적 주기가 이천이십육 년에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한국은 중요한 영적 전환점을 지났습니다. 그때 시작된 과정에 이천이십육 년에 완성될 것입니다. 마치 오랫동안 쌓인 업보가 마침내 해소되는 것과 같습니다. 윌슨 목사는 이 환상을 처음 받았을 때 이해하지 못했던 많은 부분들이 지금에 와서야 명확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본 숫자들, 상징들, 이미지들이 모두 하나의 메시지로 연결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한국의 운명이 결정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두려움을 주기 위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진정한 예언은 결코 공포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준비시키고 경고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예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한국 국민들이 다가올 선택의 시간을 위해 지금 준비할 수 있도록 주어진 선물입니다. 윌슨 목사의 얼굴에는 이제 깊은 진지함과 함께 희망의 빛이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두려움이나 경고로 가득 차 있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것은 따뜻한 초대의 목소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다. 만약 백성이 스스로 겸손해진다면? 이 마지막 말은 윌슨 목사가 받은 예언의 핵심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미 정해진 운명이 아니라 아직 바꿀 수 있는 미래라는 것입니다. 한국 국민들의 선택에 따라 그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겸손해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내면의 문을 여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변화의 용기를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국가적으로. 윌슨 목사는 이 내면의 개방이 가져올 수 있는 희망의 경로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한국 내의 평화를 넘어 아시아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치유의 물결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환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저는 한국에서 시작된 빛이 중국, 일본, 북한, 그리고 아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국은 영적 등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랜 상처와 분열을 치유하는 빛의 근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윌슨 목사는 모든 한국인들에게 직접적인 행동 요청으로 그의 메시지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오기 전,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남은 시간과 이천이십육 년 초까지 여러분 모두에게 세 가지를 부탁드립니다. 첫째, 기도하십시오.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기도를 하십시오. 둘째, 깨어 있으십시오. 영적 징조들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내면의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셋째, 영적 분별력을 기르십시오. 진실과 거짓, 빛과 어둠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십시오. 윌슨 목사는 마지막으로 자신의 예언이 단지 경고가 아니라 희망의 메시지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두려움을 주기 위해 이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희망과 준비를 위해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한국의 미래는 어둡지 않습니다. 그것은 빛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빛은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서 먼저 켜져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오기 전 우리 모두는 내면의 여정을 시작해야 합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의 문을 열고 진정한 변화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중요한 메시지를 들을 수 있도록 이 영상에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함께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합시다. 한국의 영적 각성을 위해, 그리고 우리 모두의 내면의 빛을 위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